네, 안녕하세요. NC 다이노스 투수 이재학입니다. 어, 시즌 끝나고 한 이 주 정도는 가족들이랑 시간 보내면서 좀 휴식을 취했고, 좀 부족한 부분도 많았기 때문에 운동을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, 뭐 체력 운동, 기술 운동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마음이 뭐 좋았다면 거짓말이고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었고 또 좋은 결과 있을 거라는 생각만 하면서 그냥 운동에 좀 집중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전까지는 좀 답답한 마음도 좀 많았었는데 하고 나니까 많이 홀가분합니다. 예, 많이 홀가, 홀가분한 상태입니다. 그 전보다는 좀 구위는 많이 좋아졌다 생각했는데 좀 제구가 불안정한 부분이 있었었고, 그래도 그 안 좋은 속에서도 조금씩 좋은 거를 저도 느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좀 좋은 것을 많이 생각해가지고 이제 안 좋았던 부분들을 회복하고 다시 좋아질 수 있도록 하려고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. NC 다이노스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같이 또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정말 전성기 못지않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다시 준비 열심히 해서, 열심히는 당연하고 어떻게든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. 마냥 저도 어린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제가 이제 후배들을 조금 챙겨야 될 위치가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계약도 하고 다시 다이노스 팀에 있게 되면서 또 후배들과 좋은 방향으로 다 같이 잘할 수 있게끔 뭐 격려도 하고 안 좋은 모습 보일 때는 좀 충고도 좀 해주, 해주면서 융화되어 지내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만나서 얘기하겠습니다. 예, 아직 제대로 대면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다시 만나, 한번 만나게 되면은 그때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계약을 하게 되면서 또 새롭게 또 팀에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많이 뭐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도 많으셨는데 이렇게 계약해서 다이노스에 다시 뛰게 될 수 있어서 정말 기분 좋고, 뭐 최근 조금 부진하긴 했었지만 앞에 말했듯이 또 다시 새로운 전성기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구부터 잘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런 거 떠나서 다시 좀 정말 팀에 도움이 되는, 정말 너무 잘하고 싶어가지고 야구부터 잘하겠습니다.